어, 이곳은 순천시 낙안면에 위치하고 있는 금둔사라는 절입니다. 어, 금둔사는 아래쪽에 낙안읍성이 있고, 어, 매화가 가장 먼저 피, 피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 오늘이 이월 이십이일인데 이렇게 매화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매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홍매화, 홍매화인데요. 예, 홍매화를 클로즈업하여 접사 사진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매화가 아주 잘 피어 있습니다. 어, 이런 매화가 피어 있는 그런 곳인데요. 어, 여기에서 어떤 장면을 찍으면 가장 아름답게 보일까를 선택을 하고, 저는 이 꽃을, 어, 촬영을 한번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바람이 불어서 이파리가 날리고 있는데요. 이 꽃을 마크로랜즈, 어, 이 마크로 렌즈를 이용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또 다른 꽃을 한번 찍, 찍어 보겠습니다. 이 꽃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어, 스마트폰으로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 잘 포커스가 잘 안 맞고 별로 이쁘지 않는데요. 이것을 백 밀리미터 마크로 렌즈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햇빛이, 어, 구름에 가려서 어두워지니까 노출이 또 부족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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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커트를, 여러 커트를 찍어서 나중에 가장 노출이 이, 맞는 것으로 사용하면 되겠죠. 네, 또 다른 꽃을 찍어 보겠습니다. 산신각 근처에 또 매화 꽃이 활짝 잘 피어 있네요. 매화꽃이 잘 피어 있습니다. 이곳은 꽃이 높이 피어 있어서 접사 촬영하기에는 적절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뻗어 있는, 어, 매화를, 매화를, 어, 이 카메라를 통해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어, 노출이 부족하네요.
뒤쪽, 어, 단청을 뒷배경으로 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 꽃을, 이 꽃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어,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보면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꽃을 한번 찾아서 찍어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흰 매화, 어, 흰 매화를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어, 나무에, 예, 큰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는 매화꽃인데요. 이 매화꽃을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노출이 조금 부족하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음, 이렇게 찍힙니다. 네, 좋습니다. 어, 이 꽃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요. 뒤에 기와가 있습니다. 기와가 있고요. 이 꽃을 이 접사 렌즈를 이용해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방금 햇빛이 또 들어가서 노출이 약간 부족하네요. 햇빛이 나오면 좀 더 아름답게 볼 건데 다시 햇빛이 나와서 촬영하겠습니다. 어, 노출이 엄청 오래 불었네. 아, 좋습니다. 금둔사에 있는 매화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어, 이 돌담 위에가 이렇게 멋있게 피어 있네요. 고즈넉하게 이렇게 매화가 피어 있고 장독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석양빛을 받아 어, 홍매화가 어, 붉게 에, 보이고 있습니다. 금둔사에서 어, 매화 촬영을 마치고 어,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홍매화와 꽃들을 촬영을 했는데 오늘 아주 절정기에 찾은 것 같습니다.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곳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다음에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